안녕하세요, 비트몽입니다. 계정 생성부터 케이와이씨 인증, 입출금, 선물 거래까지 쉽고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또한 아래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면 모든 거래에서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니 꼭 확인하세요. 링크를 누르시면 가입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아래로 내려 이메일 또는 휴대폰 번호를 선택하실 수 있는데 이메일로 가입해 보겠습니다. 이메일 입력 후 비밀번호는 여덟 자 이상 대문자, 소문자, 숫자가 하나씩 포함되어야 합니다. 아래 네 개의 체크가 다 됐으면 Claim Reward 눌러줍니다. 퍼즐을 오른쪽으로 옮겨 맞춰주시고요. 메일로 받은 인증번호를 입력해줍니다. 다음과 같은 창이 뜨면 Cancel 눌러줍니다. 회원가입은 완료되었습니다. 케이와이씨 인증을 위해 어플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비트 검색해줍니다. 어플이 설치 안 되어 있으신 분들은 설치 버튼을 눌러 설치해주세요. 설치가 되신 분들은 바이비트 어플로 들어가 줍니다. 아래 Login Now를 눌러줍니다. 방금 가입한 계정으로 로그인 해줍니다. X 눌러줍니다. 화면 가운데 Verify 눌러줍니다. 코리아 그대로 두시고 아래 체크박스 체크 후 Confirm 눌러줍니다. Verify 눌러줍니다. 운전면허증, 주민등록증, 여권으로 인증이 가능하니 편하신 거 선택 후 Confirm 눌러줍니다. Continue 눌러줍니다. 위에 거 선택 후 한 번 더 Continue 눌러줍니다. 신분증 앞면을 촬영해줍니다. 위에 거 눌러줍니다. 동그란 화면에 맞춰 셀카를 촬영해줍니다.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기다리시면 케이와이씨 인증이 완료됩니다. 좌측 상단 아이콘을 눌러 들어가셔서 초록색 체크박스로 변경되었으면 케이와이씨 인증이 완료된 것입니다. 다음으로 구글 오티피 설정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Security를 눌러 들어가 줍니다. 아래로 내려 구글 이에프에이 Authentication 체크해 줍니다. 메일로 온 인증번호를 입력해 주시고 Copy Key를 눌러 키를 복사 후 Next 눌러줍니다. 구글 오티피 앱이 없으신 분들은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오티피 검색 후 어플을 설치해주세요. 구글 오티피 앱으로 들어가 줍니다. 오른쪽 하단 플러스 버튼을 누르셔서 설정키 입력을 눌러줍니다. 코드명에는 바이비트라고 작성해주시고 키에는 방금 복사한 키를 붙여넣기 해줍니다. 키 유형은 그대로 두시고 추가 버튼 눌러줍니다. 메인 화면에 생성된 인증번호를 눌러 복사한 뒤 다시 바이비트 어플로 돌아와 인증번호를 입력해주시면 구글 오티피 인증도 완료됩니다. 이제 입금을 해볼 텐데 업비트에서 테더를 구매하여 전송하는 방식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뒤로 가기를 눌러 홈으로 가줍니다. 화면 가운데 Deposit Now 눌러줍니다. Deposit Crypto를 눌러주시고 검색창에 유에스디티 검색해줍니다. 유에스디티 선택해주시고 트론 티알씨 이십 눌러줍니다. 지갑 주소를 복사해주고 업비트로 가줍니다. 검색칸에 테더 검색해주시고 눌러줍니다. 거래를 빠르게 체결하기 위해 시장가로 진행해보겠습니다. 수량 입력해주시고 매수해줍니다.
뒤로 가셔서 하단의 입출금 탭으로 가줍니다. 팝업창 꺼주시고요. 테더 눌러 들어가줍니다. 출금을 눌러주시고 확인. 출금 네트워크는 트론으로 선택 후 확인 눌러줍니다. 수량 입력해주시고 확인 눌러주신 후 한 번 더 확인 눌러줍니다. 입금처는 바이비트 선택해주시고 받는 사람 주소에 아까 복사한 지갑 주소를 입력해줍니다. 다음 출금 신청 눌러주시고 동의 눌러줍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를 눌러 네이버 또는 카카오톡으로 이 채널 인증을 완료해주시면 출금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확인 눌러주시고 다시 바이비트 앱으로 돌아와 홈으로 가서 오른쪽 하단 에셋을 눌러 들어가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기다리시면 입금이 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선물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선물 지갑으로 자산을 한 번 더 이동시켜 주어야 합니다. 아래로 내려 펀딩이라고 적혀있는 탭을 눌러줍니다. 화면 가운데 Transfer를 눌러 들어가셔서 From에는 Funding Account, To에는 Unified Trading Account로 설정해 주시고 코인은 유에스디티 선택 후 이동할 자산의 수량을 입력해 줍니다. Confirm 눌러주시면 이동이 완료됩니다. 뒤로 가셔서 Unified Trading 탭에 자산이 이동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선물 거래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화면 아래 가운데 있는 Trade 버튼 눌러줍니다. X 눌러서 창 닫아주시고요. 화면 상단에서 Futures 탭으로 가줍니다. 차트 탭으로 가시면 차트를 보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time frame도 설정할 수 있고 오른쪽 연필 모양을 눌러 다양한 작도 기능을 활용하실 수 있고 한 번 더 누르시면 사라집니다. 차트 아래에서 여러가지 지표들을 추가할 수 있고 한 번 더 누르시면 지워집니다. 제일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 가로 모드로 차트를 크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때 오른쪽 상단의 버튼을 한 번 더 누르시면 원래 세로 모드로 돌아옵니다. 그 아래 Alert 눌러 들어가시면 가격 알림, 급등, 급락 알림, 미결제 약정 알림, funding fee 알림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시 뒤로 가주시고요. Trade 탭으로 가줍니다. 비티씨 유에스디티를 눌러 거래하고 싶은 코인을 선택할 수 있고 그 아래 Cross를 눌러 거래 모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Isolated 모드는 격리 거래로 잃을 수 있는 금액이 내가 건 금액만큼 제한되는 안전한 모드입니다. 예를 들어 백 달러를 long으로 진입했을 때 손실률이 마이너스 백 달러가 되면 딱 백 달러만큼의 손실을 입고 포지션은 강제 청산됩니다. 초보자라면 Isolated 모드 추천합니다. 반대로 Cross는 교차 거래로 지갑에 있는 전체 금액을 담보로 잡는 모드입니다. 백 달러를 long으로 진입했을 때 손실률이 마이너스 백 달러가 되어도 지갑에 자산이 아직 남아있다면 지갑의 자산이 영이 될 때까지 손실을 입고 포지션은 강제 청산됩니다. 수익이 클 수도 있지만 청산은 훅 갑니다. Isolated 모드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 옆에 십 엑스를 눌러 레버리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제일 아래 Customize를 눌러 미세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바이비트는 최대 백 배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클수록 리스크도 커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레버리지를 다섯 배 설정한다고 했을 때 내 돈 백 달러로 오백 달러어치 거래가 가능합니다. 코인 가격이 오 퍼센트 상승하면 다섯 배인 이십오 퍼센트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코인 가격이 오 퍼센트 하락하면 이십오 퍼센트 손실을 입게 되고 이십 퍼센트 하락하면 손실은 백 퍼센트가 되며 포지션이 청산됩니다. 다섯 배로 설정하고 Save 눌러줍니다. OK 눌러주시고요. 다음은 주문 방법입니다. 지정가와 시장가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현재 설정되어 있는 limit은 지정가입니다. 지정가는 내가 원하는 가격에 도달했을 때 거래를 할 수 있는 모드이고, 마켓 모드는 시장가로 지금 가격으로 바로 거래를 하는 것입니다. 거래를 빠르게 체결하기 위해 시장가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래 칸에 거래할 수량을 직접 입력할 수 있고, 그 아래 동그라미를 움직여 현재 내 자산의 비율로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Slippage 허용 범위와 티피에스엘을 설정할 수 있는데, 우선 slippage란 주문할 때 내가 원하는 가격과 실제 체결된 가격이 달라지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백 원에 사고 싶었는데 시장 상황이 빠르게 변해서 백일 원에 사버린 경우입니다. 이걸 막기 위해 최대 허용 범위를 정해두는 게 slippage 허용 범위입니다. 오른쪽 화살표를 눌러 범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오 유에스디티로 설정하면 만약 천 유에스디티에 사려고 했을 때 천오 유에스디티까지 올라도 주문을 그대로 진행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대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래 티피에스엘은 자동 익절과 자동 손절 기능입니다. 티피는 자동 수익 실현 기능인데 현재 십일만 육천팔백이십 달러 기준으로 코인 가격이 십이만 달러까지 코인 가격이 상승하면 수익 실현을 하겠다는 뜻이고, stop loss는 자동 손절 기능으로 코인 가격이 십일만 달러까지 하락하면 자동으로 손절하겠다는 뜻입니다. 우측 Last를 누르면 기준 가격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Last는 가장 최근 거래가 된 가격이 기준이 되고, Index는 지수 가격으로 여러 거래소의 가격을 종합해서 만든 평균 가격이 기준이 됩니다. 마크는 펀딩비 계산이나 청산을 할 때 기준이 되는 가격입니다. 초보자는 Last 추천합니다. 그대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위쪽 Basic을 누르면 Advanced로 바뀌는데 아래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퍼센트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아래 동그라미를 움직여 설정하면 해당 비율만큼 코인 가격이 움직이면 포지션을 종료합니다. Long으로 진입할 때는 long에서 설정하시고 숏으로 진입할 때는 숏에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아래 Confirm 누르시면 설정이 저장됩니다. 코인 가격이 오를 것 같으면 long, 하락할 것 같으면 숏으로 진입하시면 되는데 long으로 진입해 보겠습니다. 내용 확인해 주시고 Confirm 눌러줍니다. 아래에서 포지션 탭으로 가보시면 현재 포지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Unrealized 피앤엘은 수익금과 수익률이고 Entry Price는 진입 가격입니다. Mark Price는 현재 시장가이고 Liq Price는 청산 가격인데 코인이 이 가격에 도달하면 포지션이 강제 청산됩니다. Set 티피에스엘을 눌러 티피에스엘을 수정할 수 있고 Trailing Stop을 설정할 수 있는데 Trailing Stop이란 가격이 올라가면 자동으로 따라가면서 설정한 금액 이상 떨어지면 자동으로 포지션을 종료해 수익을 지켜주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이백 유에스디티로 설정했을 때 가격이 계속 오르다가 최고가에서 이백 달러 떨어지면 자동으로 포지션을 종료해 이익을 지켜줍니다. Confirm 눌러 설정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Close Buy를 눌러 시장가 또는 지정가로 포지션을 종료할 수 있습니다. 종료할 수량을 입력해 주시고 Confirm을 누르면 포지션이 종료됩니다. 이제 출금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Asset 버튼 눌러줍니다. 화면 가운데 Transfer를 눌러주세요. 가운데 바꾸기 버튼을 눌러 From에는 Unified Trading Account가 오게, To에는 Funding Account가 오게 바꿔줍니다. 코인은 유에스디티 선택해주시고 수량 입력 후 Confirm 버튼 눌러줍니다. Withdraw 눌러주시고요. 유에스디티 눌러줍니다. 업비트로 가셔서 화면 아래 입출금 버튼 눌러주세요. 테더를 눌러 들어가 주시고 입금을 눌러줍니다. 확인 눌러주시고요. 네트워크는 트론으로 선택 후 확인 눌러줍니다. 입금 주소를 복사해주세요. 확인 누르시고 다시 바이비트로 오셔서 Address에 방금 복사한 주소를 붙여넣기 해줍니다. 아래 네트워크는 트론 티알씨 이십으로 선택해주시고 출금할 수량 입력해줍니다. 아래 Withdraw 버튼 눌러주시고 Confirm 버튼 눌러줍니다. Get Code를 눌러 이메일 또는 문자로 오는 인증번호를 입력해주시고 아래에는 구글 오티피 인증번호를 입력해줍니다. 다음 Confirm 버튼을 누르시면 출금 신청이 완료됩니다. OK 누르시고 삼에서 오 분 뒤 업비트의 입출금 탭으로 가셔서 테더를 확인해보시면 업비트로 입금이 완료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